안녕하세요, 으라차차 이부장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말씀드렸던 구독자 이벤트 한번 빠르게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님께서 알려주신 거는 예산 이천만 원, 그 다음에 삼 세대 이상 오 도어 휘발유, 어, 그 다음에 하이 등급 이상으로 요-, 요청을 주셨고요. 미니 같은 경우는 등급에서 가장 크게 보는 거는 애플 카플레이어 유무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차를 보러 가셔서 카플레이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시면 되고요. 밖에서 싸제로도 작업이 가능하긴 한데 이왕이면 있는 거 구입을 하시면 좋겠죠. 그 다음에 고질병은 하체 소음, low arm에서 소리가 많이 나는데 여름이라서 시운전으로 아마 확인이 좀 힘들 거고요. 겨울에 한번 바꾼다 생각을 하시면은 제일 마음 편하실 거고, 그래도 이렇게 요철 부위 좀 심한데 한번 지나가 보시면은 확인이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는 꼭 시운전 해 보셔야 되고요. 엔진 미미는 기어 변속했을 때 진동이 큽니다. 그 다음에 소리도 많이 나고 차가 생각보다 너무 시끄럽다면 미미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거 확인하시면 되고, 엔진 누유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한번 보면은, 자, 우선 이십 년식이고 오만 구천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육만 킬로미터라 보시면 되고요. 빨간색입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은, 자, 빨간색 오 도어고, 어, 여기 테일 램프 보시게 되면은 국기 모양으로 바뀌었죠. 요거 일 차적으로 먼저 바뀌었고, 그 다음에 기어봉, 기어봉이 전자식으로 됐으면 한 번 더 바뀐 겁니다. 그래서 자, 기어봉 전자식입니다. 전자식 기어봉 바뀌고, 그 다음 바뀐 게 전자식 계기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확인하시면 되고, 어, 미니 같은 경우는 핸다운 없습니다. 전자식 기어봉을 들어가더라도 핸다운 없고요. 어, 열선 시트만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셨을 때 요거 거의 다 비슷합니다. 거의 다 비슷하기 때문에 어, 애플 카플레이어 유무만 먼저 전화로 확인해서 되는지 딜러한테 확인해 보시고 차량 보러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빨간색이고 뭐 차가 크진 않습니다. 에이치유디 있고요. 그 다음에 썬루프랑 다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옵션은 그렇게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있고, 있고, 요거는 뭐 블랙박스를 조금 더 큰 걸로 하나 잡아 놓은 것 같습니다. 어, 일체형으로 룸미러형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 오토라이트 있고, 자, 있고, 자, 내려가서 보면은, 자, 사고 성능 점검 먼저 보겠습니다. 성능 점검 보게 되면은, 어, 자, 교환 없죠? 교환 하나도 없습니다. 교환 없는 차량이고, 그 다음에 보험 이력도 영 회, 어, 내 차 피해는 영 회고 타차 피해 한 건이기 때문에 내가 물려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삼백삼십팔만 원 하나 타차 가해건 있고요. 소유자 변경 없습니다. 어, 아마 그냥 위탁으로 잡아놓은 차량 같고, 내 차 피해가 없기 때문에 뭐 당연히, 어, 교환은 이력은 없겠죠. 두 번째 차량을 보게 되면은 십구 년식에 사만 구천 킬로미터, 오만 킬로미터 보시면 되고요. 이십 년형이고, 어, 베이지색입니다. 밝은색 계열을 원하셨기 때문에 아마 이 차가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어, 가격은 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앞에 차량은 가격이 천팔백팔십만 원이고 뒤에 차량은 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차 사진을 보게 되면은 자, 테일 램프 바뀌어 있고요. 아마 이 연식 때는 다 테일 램프가 이거일 겁니다. 그래서 그냥 차를 보시라고 제가 설명을 해드린 거고, 어, 기어, 전자식 기어봉 포함되어 있고, 어, 계기판은 전자식 아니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돼 있고 뭐 큰 그건 없습니다. 뒤에 아이소픽스 설치되어 있고 버튼 뭐 이런 거. 요것도 똑같이 전화해서 애플 카플레이어 있는지 여부 확인하시면 되고, 뭐 엉따는, 엉따만 있고 헨따는 없기 때문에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다고, 차 없는 거는 뭐 어쩔 수가 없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 내려가서 성능 점검 보게 되면은, 어, 교환 하나, 교환 하나 있죠. 문 하나, 네, 자, 교환 문 하나, 어, 뼈대 사고는 없고요. 그 다음에 보험이력 이 회. 자, 보겠습니다. 보험이력 이 회 삼백만 원. 그 다음에 차량 변경 삼월 이십일 날 차가 들어왔습니다. 삼월 이십일 날 매장으로 매입된 차량 같고요. 그 다음에 두 건 해서 지금 자, 구십오만 원, 이백만 원 있습니다. 부품대가 하나는 아예 없죠. 영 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리만 도장 도색만 들어간 거고, 하나는 육십칠만 원. 아마 이게 문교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개에서 삼백만 원 정도 있기 때문에 교환 문 하나 맞을 것 같고요. 뭐 차는 크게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차량을 보게 되면은 십구 년에 사만 칠천 킬로미터고 이천삼십만 원입니다. 삼십만 원 조금 오버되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는 검정색이고요. 자, 뭐 테일 램프, 그 다음에 선루프 있고, 테일 램프 저거 국기 모양이고, 자, 계속 빨리 보겠습니다. 어, 이게 이제 전자식 기어봉이 아닌 기어봉입니다. 그냥 가다 보면은 조금 더 자세히 보일 건데, 자, 이게 전자식 기어봉이 아니죠. 그냥 일반식으로 되어 있고, 엉따는 이것도 들어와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기어봉 하나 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크게 다르게 변한 건 없습니다. 선루프 있고, 자, 헨따 들어오고, 그 다음에 뭐 타이어 좋다고 돼 있고요. 성능 점검 보게 되면은 성능은 교환 없습니다. 교환 하나도 없는 차량이고, 자, 보험 이력을 보겠습니다. 보험 이력을 보게 되면은 삼 회, 이전 삼 회고 보험 이력 하나도 없습니다. 이전 삼 회면 조금 애매한데요. 자, 이게 최초로 해서 십구 년 시월에 차가 판매가 되었고 최초 등록이죠. 그 다음에 이십삼 년 이월에 차를 판매를 했습니다. 딜러가 샀을 수도 있고 개인이 샀을 수도 있죠. 판매를 한번 했고, 그 다음에 십칠 일날, 제가 봤을 때 십육 일날 판, 어, 상사에서 매입을 했고 이월 십칠 일날 판매를 했고 다시 삼월 이십일 일날 다시 들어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이십, 이월 십칠 일에 산 사람이 요 왜 팔았는지 요 정도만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험은 영 건입니다. 뭐 보험 이력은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것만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천삼십만 원. 자, 나머지 차량은 십구 년에 사만 팔천 킬로미터고, 어, 파인 레드 에디션입니다. 이게 하이 등급보다 좋은지 안 좋은지는 점검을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될 거고, 아까도 말했듯이 애플 카플레이어 유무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 차를 물어보시는 분은 꼭 애플 카플레이어 있는지 전화를 먼저 해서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차량을 보러 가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애플 카플레이어가 밖에서도 작업이 되기 때문에 이 차가 마음에 드신다고 구입을 하셔도 충분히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천오백오십칠만 원이고요. 십구 년식에 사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한번 보면은 자, 국기 모양은 들어가 있고요. 테일램프, 그 다음에 자, 어, 전자식 아니죠. 전자식 아니고 계기판도 전자식 아닙니다. 어, 요 차는 보게 되면은 아까 잠깐 봤을 때 그 에어컨 조정하는 부분이 조금 다릅니다. 어, 그리고 오토라이트가 빠져 있네요. 오토라이트 빠져 있고 에어컨 조정하는 부위가 좀 다르죠. 그래서 요것만 체크를 좀 하시고, 등급이 하이보다 좀 낮은 것 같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등급 낮지만 좀 확인하셔서 가격이 좋기 때문에, 음, 오토 에어컨 아닙니다. 오토 에어컨 아니기 때문에 요거 확인하시고, 음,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헤드램프는 엘이디 들어가져 있고요. 열선 시트 있고 스마트 키 있고, 그 다음에 성능 점검 보게 되면은 교환이 자, 본넷 하나 교환되어 있습니다. 본넷 하나 교환이고, 보험 이력을 보게 되면은 육백만 원, 칠백만 원이죠. 육백구십만 원이니까 육백구십만 원 보시면 되고, 자, 여기도 십구 년 이월에 최초 등록했고 시월에 차를 팔았습니다. 이십삼 일에 팔았고 이십사 일날 다시 사가셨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분으로 돼 있기 때문에 위탁이 가능성이 좀 높고요. 위탁이면은 계산서나 이런 거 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거 확인하셔야 되고, 타구를 보면은 사십칠만 원, 삼십육만 원, 백구십구만 원, 이백만 원 또 부품이 있기 때문에 본넷 하나 정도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은 정도의 금액입니다.
그래서 미니는 이렇게 한 네 대 정도 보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가셔서 차 외관 상태랑 타이어 상태는 잘 확인하셔야 돼요. 차 타이어 상태가 안 좋으면은 돈 들어갈 게 많기 때문에 타이어는 꼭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벤츠 C클은 어, 연식이 좀 아무래도 좀 떨어지기 때문에 어, 좀 추천을 해드릴까 말까 했는데 그래서 한 두 대 정도만 추천해봤습니다. 그래서 십칠 년에 팔만 팔천 킬로미터고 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찌색이고요. 어, 찌색이라고 어, 칼럼식 기어에 뭐 인데 좀 아쉬운 게 키가 구형이죠. 요 키가 구형입니다. 키가 구형이고 그 외의 거는 뭐 큰 거는 없습니다. 그래서 성능 점검을 보게 되면은 성능 점검에서 어, 본넷 판금 있고 어, 라디에이터 서포트 교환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본넷이랑 서포트 교환 체크하시면 되고, 보험 이력을 보게 됐을 때 자, 세 건 팔백육십만 원이죠. 아무래도 서포트랑 어, 본넷 교환이 있기 때문에 요 정도 금액은 나올 거라 보고요. 어, 용도 이력 없고 뭐 그런 거 다 없습니다. 그 다음에 최초 등록이 오월 이십육일이고 십이월 이십일일에 차를 매입을 한번 했다가 이십칠일 팔린 상태입니다. 이 차도 위탁이 가능성이 좀 높고요. 뭐 계산서나 이런 거 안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좀 확인하셔야 되고, 부품은 이백오십만 원, 구십만 원, 구십구만 원, 백만 원이기 때문에 본넷 한, 본넷 판금 들어갈 때랑 그 다음에 뭐 서포트 바꾸는 비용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도 한 번은 서포트 밀리고 본넷이었을 것 같고 한 번은 그냥 서포트만 밀렸을 것 같습니다. 뭐 공임이라든지 부품은 크게 뭐, 아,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 금액이 맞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금액이 천칠백오십만 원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차량은 십칠 년에 육만 킬로미터고요. 이천만 원입니다. 어, 요거는 자, 교환이 조금 있고 보험 이력이 있어서 십칠 년에 팔만 킬로미터 천칠백오십만 원, 십칠 년에 육만 킬로미터 이천칠십만 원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되고, 두 대 다 아방가르드 등급이기 때문에 에이치유디는 두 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유디 확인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자, 여기서 넘기면 차가 보이죠? 오늘 큰 건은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하시면 돼요. 요건 이제 은색이라서 조금 싫어하실 가능성이 높지만은 금액대도 나쁘지 않고 해서 추천해 드렸습니다. 어, 벤츠를 사실 때는 요거 제가 꿀팁을 알려드리면은 벤츠 사실 때 요거를 꼭 조작을, 핸들을 움직이는 거 조작 꼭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저 고장이 잘 나기 때문에 핸들 조작부 잘 안, 사진에 잘 없는데 핸들 움직이는 전동식이, 전동기어 엔진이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 꼭 체크를 하셔서 나갔다면은 수리를 해달라고 하셔야 되고요. 메모리 시트랑 열선 시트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아방가르드이기 때문에. 그리고 자, 성능 점검을 보게 되면은 교환 이력 없습니다. 교환 이력 없고, 자, 보험 이력을 조회를 하면은 두 회에 백오십만 원, 백사십오만 원 정도 돼 있고요. 영업 이력 없고 렌트 이력 없고 관용용도 없고, 그 다음에 어, 일월 삼십일에 소유자 변경 한번 됐습니다. 그래서 요거 상품용으로 들어가 있을 가능성이 높고요. 일월 달에 들어왔으니까 차가 조금 오래 세워져 있을 가능성이 있으니까는 좀 시운전도 하고 체크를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부품대가 하나도 없죠. 부품영, 부품영 하면은 도색으로 수리한 비용만 조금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총 여섯 대 고객분의 요청해 주신 거 제가 체크해 드렸는데요. 어, 벤츠가 사실 예전 벤츠가 아니죠. 요즘은 좀 가솔린 엔진, 특히 어, 가솔린 엔진에서 좀 잔고장도 많고 엔진 헤드가 잘 나가기 때문에 잘 점검을 하셔가지고 엔진 좀 잘 보셔야 됩니다. 벤츠 C클 같은 경우는 어, 그게 아니더라도 요즘 벤츠 엔진이 좀 문제가 많기 때문에 잘 체크를 하셔야 되고, C클은 아니지만 뭐 벤츠 B라든지 뭐 지엘, 지엘 버전, 지엘씨 버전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증이 오 년에 십만, 뭐 십구만 이렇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문제 있는 특정 하부 쇼트 엔진 부분에서만 좀 보증을 해주기 때문에 어, 그 쇼트 엔진이 아니라고 해서 문제가 생기면 한 사오백만 원 추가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꼭 엔진 상태 잘 체크를 하셔서 차량 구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차량 구입하러 가셨을 때 외관 상태 필수로 체크하시고 시운전 꼭 하신 다음에 어, 차, 차량 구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같이 요 정도 선으로 추천을 계속 해드릴 생각입니다. 그래서 고객분들 차를 좀 찾으시는 데 있어서 조금의 선택지를 좁혀드리는 역할을 했으면 좋겠고요. 어, 이렇게 제가 추천해드렸다 하더라도 가셔서 차량 상태가 안 좋으면 구입을 안 하셔야 됩니다. 뭐 백만 원, 이백만 원짜리가 아니기 때문에 이천만 원 가까이 들고 특히나 수입차이기 때문에 수리 비용이 많이 나올 수가 있어서 잘 꼭 확인을 하시고 실제로 꼼꼼하게 점검을 하셔서 차량 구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구독자 이벤트 많이 신청해 주시면은 거기에 맞춰서 계속해서 차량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